Welcome to the 20th century!
2편으로부터 13년이 흐른 뒤 성인이 된 알렉스는 상하이에 유학을 가지만 부모 몰래 자퇴한 뒤 발굴 작업에 뛰어들고 이번에는 2000년 전에 저주에 묶여 매장된 황제를 깨우면서 펼쳐지는 이야기, 황제의 무덤입니다.
Here we go again.
미이라가 없는 미이라 시리즈의 마지막 작품 속에 숨겨진 디테일과 오게티를 찾아봤습니다. 참고로 왼쪽 상단의 검은색 동그라미는 behind story, 빨간색은 오게티를 표시합니다. 미이라 3편은 1억 4,500만 달러의 제작비로 4억 500만 달러, 한화로 대략 5,500억 원을 기록하면서 2008년 글로벌 흥행 순위 12위를 기록했습니다. 시리즈 중 가장 낮은 성적을 기록하고 있지만 평가에 비해 의외로 흥행에는 성공했습니다. 평가는 로튼토마토 13%, 메타크리틱 31점, IMDb 5.2로 시리즈 중에서 뿐만이 아니라 제가 지난 4년 동안 다룬 100개가 넘는 영화 중에 평점이 가장 낮은 작품인데요. 전작에서 매력이 넘치던 캐릭터들마저도 NPC로 만들어버리는 밋밋한 각본과 스토리를 깔끔하게 포기하고 눈뽕용 액션 장면들로만 가득 채운 것도 한몫했지만 아무래도 이 영화가 호평을 받은 가장 큰 이유는
Honestly, I can say she's a completely different person.
미이라 시리즈의 히로인 이비의 역이 마리아 벨로로 바뀌면서 몰입하기 힘든 억지 설정과 캐릭터 붕괴로 수많은 팬들의 외면을 받았습니다. 3편은 소머즈 감독이 아닌 분노의 질주 연출을 맡은 감독 로코엔이 메가폰을 잡았습니다. 소머즈 감독은 제작진 중 한 명으로 참여했기 때문에 이 영화랑 아예 연관이 없는 것은 아닌데요. 1편과 2편이 흥행에 대성공을 거두면서 소머즈 감독은 부담이 컸는지 할리우드 리포터에 따르면 스토리를 계속 이어나갈 자신이 없다는 점과 레이첼 바이스가 다시 돌아오지 않는다는 이유가 메가폰을 떠넘긴 가장 큰 원인이었습니다. 전작의 연출을 맡은 소머즈 감독에 따르면 이 영화는 미이라가 단 한 명도 등장하지 않습니다. 테라코타 군사들은 영화 내내 미이라로 설정되어 있지만 진시황의 병마용을 모티브로 만든 영화인 만큼 황제를 포함해 미이라화 과정을 거치는 인물은 단 한 명도 없기 때문에 인터뷰에서 소머즈 감독은 미이라가 없는 미이라 영화라고 부르기도 했습니다. 영화 속의 가장 치명적인 오게티.
Honestly, I can say she's a completely different person.
미이라 시리즈의 히로인 이비의 역이 레이첼 바이스에서 마리아 벨로로 바뀌면서 어색함을 극복하지 못했는데요. 물론 로코엔 감독은 레이첼을 원했지만 거절당했다고 합니다.
Rachel Weisz chose not to come back into the movie for personal reasons.
거절한 이유는 인터뷰마다 달라서 확실하진 않지만 로코엔 감독에 따르면 레이첼은 성인이 된 아들을 둔 엄마 역을 맡기 싫어서 거절했다고 하며 레이첼 입장에서는 갓 태어난 아이와 긴 촬영 기간 동안 떨어져 있기 힘들다는 이유로 거절했다고 인터뷰를 통해 밝힌 바가 있습니다. 하지만 레이첼은 그해 무려 2편의 영화에 출연했습니다. 그 외에도 각본이 구리다, 스케줄이 겹친다는 등 루머에 따르면 여러가지 이유가 있었지만 사실을 확인할 방법이 없어서 넘어가겠습니다. 레이첼 말고도 이모텝을 연기한 아놀드 보슬루와 아데스베이를 연기한 배우 오데드 페어도 캐스팅 제의를 받았다고 합니다. 하지만 아놀드 보슬루는 이모텝이 릭과 힘을 합쳐 황제를 물리친다는 설정이 마음에 들지 않아 거절했고 오데드 페어 또한 이모텝이 없는 아데스는 출연할 이유가 없다며 거절했다고 합니다.
여담으로 아놀드 보슬루는 1년 전 인터뷰에서 미이라 3편을 시리즈로 인정하지 않으며 오리지널 캐스팅과 함께 제대로 된 후속작을 찍고 싶다는 의사를 밝힌 바가 있습니다.
Third one, they did Chinese mummies. It'll be nice to do a third and final one and sort of button it up and say, okay, there's a trilogy there now. And
아무튼 온갓 이후로 오리지널 멤버들이 출연을 거절하면서 미이라 3부작에 전부 출연한 배우는 브랜든 프레이저와 조나단을 맡은 존 해나뿐입니다. 이비의 첫 대사는
Honestly, I can say she's a completely different person.
딱히 디테일이라고 보기엔 좀 뻔하지만 극중에서는 이비가 쓴 소설 속의 주인공이 본인이 아니다는 대답과 관객들에게 배우가 바뀌었다는 것을 알리는 이중적 의미가 담긴 나름 재치있는 대사로 해석됩니다. 영화 속 첫 번째 오게티로 이비가 방에서 칼을 들고 혼자 생쇼할 때 배경의 거울을 자세히 보면 카메라맨의 얼굴이 살짝 비칩니다. 상하이에서 황제를 깨우고 추격전이 벌어질 때 몇 가지 오게티를 발견했는데요. 릭이 황제를 향해 불꽃을 쏠 때 뒤에서 조나단이 불을 붙이는데 느리게 보면 조나단은 불을 붙이는 척만 하고 옆에 알 수 없는 다른 누군가가 불을 붙이고 있습니다. 이때쯤 릭은 뒤돌아서 황제를 향해 조준하고 있었기 때문에 릭의 손은 아닙니다. 반면 알렉스와 리는 황제의 마차에 올라타려다 바닥에 끌려 셔츠가 찢기는데요. 자세히 보면 찢어진 셔츠 사이에 검은색 보호 패드가 살짝 보였다가 곧바로 이어지는 장면에서는 셔츠가 다시 멀쩡하고 나중에 다시 알렉스로 장면이 돌아올 때는 셔츠가 또다시 찢어져 있지만 검은색 패드가 사라집니다. 상하이 추격전 마지막 오게티로 마차와 트럭이 부딪히기 전 차에서 뛰어내릴 때 이비가 스타킹 안에 무릎 보호대를 착용하고 있는 게 살짝 티나고 이건 마리아 벨로도 존 해나도 아닌 대역 배우인 게 좀 티납니다. 미이라 3편의 상하이 씬은 클럽부터 길거리 추격까지 인디아나 존스 2편 상하이 씬과 상당히 비슷한 면이 많은데 심지어 오게티까지도 똑같습니다. 알렉스를 칭찬하는 릭은 말에 기대면서 어설프게 엄지를 치켜 세우는데요.
Really, really big stuff.
말의 엉덩이는 영어로 어리석거나 무능한 사람, 즉 멍청하다는 뜻을 의미하기도 하는데 아들을 칭찬하는 게 상당히 어색한 릭을 표현한 나름 개그 장면입니다.
Brendan lean against the horse's ass while he's being a horse's ass.
황제를 놓치고 다시 클럽으로 돌아온 뒤 전략을 세우는 장면에서 알렉스는 린을 믿어보겠다는 대사를 치는데
But after her help tonight, I'm willing to go on a little faith.
이 대사는 1편에서 릭이 아데스베이에게 던진 대사입니다.
After what I just saw, I'm willing to go on a little faith here.
Tonight, I'm willing to go on a little faith.
3편 속의 린은 1편과 2편 속 아데스베이의 역과 비슷하다고 볼 수 있는데요. 나름 전작을 연구한 흔적이 보이는 대사입니다. 히말라야 산에서 총격전이 벌어지기 전 여전히 사이가 좋지 않은 알렉스와 릭은 말다툼을 벌이는데 알렉스는 미라 한 명 죽인 것 가지고 아는 척 좀 그만하라고 하고 릭은 같은 미라를 두 번 죽였다고 반박하는데요.
I put down more mummies in my time than you.
You put down one mummy, Dad.
Yeah, same mummy. Twice!
둘 다 틀렸습니다. 릭은 1편부터 이모텝의 미라 병사들까지 포함해 셀 수 없이 많은 미라들을 죽였고 같은 미라를 두 번 죽였다는 건 물론 이모텝을 얘기하는 건데 1편에서 릭이 이모텝을 저승으로 보낸 건 맞지만 2편에서는 아낙수나문에게 배신당하고 스스로 목숨을 끊었습니다.
곧바로 이어지는 말다툼에서는 본인들이 소유한 총을 두고 싸우는데요. 릭은 자랑스럽게 톰슨 기관총을 꺼내며 50발짜리 드럼 탄창까지 자랑하지만
I gave you Thompson submachine gun. 50 rounds of drum.
막상 싸움이 시작할 때는 자랑하던 드럼 탄창이 갑자기 사라지고 박스 탄창으로 바뀝니다. 영화의 클라이막스인 마지막 대규모 전투씬에서 릭은 기관총을 들고 병마용 뚝배기를 날려버리는데요. 곧바로 이어지는 장면에서 기관단총이 갑자기 권총으로 바뀝니다. 릭과 황제의 마지막 싸움에서 놓치기 쉬운 디테일도 하나 있습니다. 황제를 죽일 수 있는 유일한 단검이 반으로 부러지고 알렉스는 부러진 단검의 절반을 가져갈 때 얼핏 보면 단검을 주워간 흔적처럼 보이지만 자세히 보면 나눗셈 기호를 그리고 간 겁니다. 황제와 싸우기 대략 5분 전 알렉스는 전략에 대해 물어보는데 이때 릭은 나눠서 정복하자는 계획을 세웁니다.
It's a plan!
Divide and conquer!
No offense, but isn't that a little short on detail?
이 장면에 대한 복선 정도로 사실 찾기 어려운 디테일은 아니지만 영화 자체가 디테일이 거의 없습니다. 황제를 물리치고 다시 클럽씬으로 넘어올 때 알렉스와 린 뒤에서 춤추고 있는 백인 커플은 영화감독 로코엔과 감독의 아내 바바라 코엔입니다. 이 장면에 감독이 카메오 출연했다는 말을 듣고 돌려보다가 우연히 또 다른 오게티도 발견했는데요. 뒤에 드러머를 집중해서 보면 치는 척만 합니다. 영화 속 가장 화제가 된 비하인드 중 하나는 엔딩 장면에 있습니다. 조나단은 미이라가 지겹다며 클럽을 버리고 페루로 튀지만 그 직후 페루에서 미이라가 발견되었다는 자막과 함께 영화는 막을 내립니다. 이걸 본 팬들은 미이라 4편에 대한 떡밥으로 해석하고 실제로 미이라 4편 아즈텍의 부활이라는 부제로 후속작이 제작 중에 있다는 루머가 떠돌기도 했는데요. 하지만 2017년 유니버설 픽처스에서 소유하고 있는 몬스터 캐릭터들 기반으로 다크 유니버스 세계관이 확정되면서 첫 시작을 미이라 리메이크판으로 알렸고 결과로 기존의 미이라 시리즈는 취소되었다고 합니다.
Wow, that was intense.
조나단이 상하이 클럽을 버리고 페루로 도망가는 설정 속에 나름 재밌는 복선이 하나 있습니다. 마지막 대규모 전투씬에서 조나단은 매드독과 함께 전투기를 타고 등장하며 도와준 대가로 클럽에서 술은 평생 공짜로 달라는 거래를 합니다. 그리고 조나단의 대답은
When this is over, my man gets a drink for free! You can have the whole damn bar for all I care! I'm getting the hell out of China!
다시 클럽씬으로 돌아가서 매드독을 보면 조나단이 영화 초반에 클럽 주인일 당시에 입고 있던 옷과 똑같고 태도 또한 술주정뱅이에서 보다 더 신사다운 모습으로 등장합니다. 즉 조나단은 중국을 뜨기 전 매드독과의 약속을 지키고 술집을 통째로 떠넘긴 뒤 페루로 도망간 설정으로 볼 수 있습니다.
Peru, here I come.
영화 속 마지막 디테일로 조나단이 매드독에게 떠넘긴 클럽의 이름은 미이라 3부작과 스타워즈 프리퀄 3부작 속에 숨겨진 디테일과 오게티를 찾아봤습니다. 다음 시리즈 영화는 조만간에 투표를 진행할 예정이니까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